샬롬. 주님에게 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주님의 교회는 주님의 사람들이 함께 모여 교회의 주인 되신 오직 예수님만 예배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꿈을 함께 이루어가는 믿음의 공동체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 모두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과 말씀을 가지고 한 영혼 한 영혼들을 정말 소중하게 여기고 특별히 사랑하는 다음 세대가 주님의 세대가 되도록 섬기고 돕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공동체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예배하고 사랑하고 주님이 주시는 꿈을 함께 이루어가는 귀한 공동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어서 주님의 교회를 섬기시는 사랑하는 동역자님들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주님의 교회 성도님들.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예배할 찬양간사 홍유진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여러분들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함께 예배함을 꿈꾸고 있고요. 저희가 하나님 안에서 진리 안에서 자유하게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최고의 하나님께 최선의 예배를!
안녕하세요. 주님의 교회 예꼬들을 환영합니다. 예수님은 키와 지혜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 사랑스러워지셨대요. 우리 주님의 교회 예꼬들도 스스로 예배드리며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 더 사랑스러워지는 사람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즐겁게 예배드려요.
여러분, 떡볶이 좋아해요? 축구 좋아해요? 보드게임 좋아해요? 목사님 엄청 좋아해요. 여러분들 같이 만나서 재밌게 놀고 신나게 하나님을 예배하면 좋겠어요. 우리 주님의 교회에 온 어린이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찬양 좋아해요? 기도 좋아해요? 말씀 좋아해요? 저는 엄청 좋아해요. 여러분과 앞으로 이제 만나서 같이 뜨겁고 즐겁게 신나게 예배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인생의 가장 소중한 시기를 보내고 있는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또 환영합니다. 주님의 교회 청년부는 청년이라면 누구나 오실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믿음의 동역자들을 만나게 되는 축복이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인생의 가장 소중한 시기, 예수 그리스도만이 정답입니다.
주님의 교회 성도님 가운데 빛이 있으라.